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시흥시 장곡동 숲속마을입니다. 1999년 준공 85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5,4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포동산과 우리들 포동태산입니다. 1993년 준공 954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2,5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6,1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장곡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1999년 준공 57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이지더원이차 에듀그린입니다. 2017년 준공 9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,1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호반베르디움 더 프라임입니다. 2016년 준공 1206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도창동 에이스입니다. 1997년 준공 798세대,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입니다. 2017년 준공 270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월곶동 월곶동 UN 플러스빌입니다. 2004년 준공 198세대, 전용면적 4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이차입니다. 2005년 준공 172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요진입니다. 1997년 준공 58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CEO 반서미 플레이스입니다. 2019년 준공 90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논곡동 산호입니다. 1992년 준공 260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월곶동 월곶 사차 풍림아이원입니다. 2006년 준공 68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신천동 동진이입니다. 1991년 준공 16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19년 준공 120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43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하중동 관곡마을 동아입니다. 2000년 준공 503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 3차입니다. 2018년 준공 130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 2차입니다. 2018년 준공 2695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SK뷰입니다.
2015년 준공 1442세대, 전용면적 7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진주입니다. 1986년 준공 100세대, 전용면적 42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,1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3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장곡동 진말사만한진입니다. 1999년 준공 799세대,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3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시화두산입니다. 1996년 준공 930세대, 전용면적 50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2,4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배곧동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입니다. 2015년 준공 1414세대, 전용면적 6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모아입니다. 1997년 준공 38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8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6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은계브리즈일입니다. 2019년 준공 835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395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대우푸르지오 3차입니다. 1998년 준공 1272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서해일입니다. 1997년 준공 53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은행마을로건입니다. 1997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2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동남입니다. 1998년 준공 720세대, 전용면적 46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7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은계한양수자인 더 클래스입니다. 2018년 준공 1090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월드입니다. 1995년 준공 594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진로입니다. 1997년 준공 330세대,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8,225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대야동 은계어반리더스입니다. 2019년 준공 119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,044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주공육입니다. 1998년 준공 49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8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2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논곡동 목감한 양수자인입니다. 2016년 준공 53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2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문영센스빌입니다. 2002년 준공 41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능곡동 시흥능곡엘드스목토입니다. 2008년 준공 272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정왕동 고합입니다. 1998년 준공 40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,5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6,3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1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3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대야동 시흥은계우미리 네이크입니다. 2018년 준공 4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450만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은행동 은계센트럴타운입니다. 2017년 준공 1025세대, 전용면적 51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3억 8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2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조남동 목감퍼스트리움입니다. 2015년 준공 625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8% 오른 금액입니다. 시흥시 조남동 목감호반 서밋 더 레이크입니다. 2017년 준공 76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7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